반갑습니다. 꿀튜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 S펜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S 이십일 울트라 자체가 S펜을 지원하죠. 근데 휴대폰 자체에 수납이 안 되다 보니까 노트처럼 수납이 안 되니까 결국에 이런 식으로 케이스에 넣어서 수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보시면 휴대폰은 여기까지고 화면은 여기까지. 근데 이 S펜을 이렇게 빼서 써야 되는데 뭐 인식이나 이런 건 상당히 잘 됩니다. 보시면 어 이렇게 낙서하면 다 인식이 돼요. 인식이 되는데 결국에 S펜 자체를 쓰기 위해서 이런 케이스를 계속 끼고 다녀야 된다는 건데 저는 이거 자체가 좀 안 맞지 않나 싶어요. 일단 케이스 자체도 워낙 커서 안 그래도 S 이십일 울트라 휴대폰 자체가 엄청 큰데 지금 보시면 이만큼 더 튀어나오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이 엄청 큰 편이거든요. 근데도 그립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그립감도 안 좋거니와 무게도 무거워서 이 케이스는 전혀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것도 아닙니다. 한 사, 오만 원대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, 저는 굳이 이걸 사야 되나 싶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S펜이 필요하시다면 저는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이거 S펜을 쓰기 위해서 이 케이스를 계속 끼고 다녀야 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좀 안 맞아요. 너무 불편합니다, 케이스 자체가. 그리고 뭐 다른 시중에 나와 있는 케이스들을 써도 뭐 그렇게 S펜을 수납하는 게 편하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혀 저는 이 케이스 자체는 별로 실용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재질 자체도 그냥 실리콘인데 가격에 비해서 좀 아쉽지 않나 싶어요. 물론 S펜을 주긴 하지만 아, 그렇게 전혀 고급스러움도 없고 먼지도 좀 많이 묻고 좀 금방 지저분해지는 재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S펜을 사용하셔야 된다면 무조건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매하시는 게 맞다고 봐요. 이제 노트 시리즈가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은 일단 노트 이십 울트라가 있기 때문에 뭐 S 이십일 울트라에 비해서 그렇게 성능 차이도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오히려 게임 같은 거 하시면 노트 이십이 더 낫다는 얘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런 케이스를 사용하셔서 S펜을 쓰시는 것보다는 그냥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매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. 이거 언제 쓸지도 모르는데 S펜 때문에 이 케이스를 계속 쓴다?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. 이거 너무 불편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S펜이 꼭 필요하시다면 저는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이 케이스는 가격에 비해서 정말 별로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저는 이 케이스 끼고 하루 이틀 정도 다녔다가 지금은 전혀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S펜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